재활용 어렵지 않아요. 활동해 보아요. 용기는 꼭 스티커를 떼고 깨끗하게 씻어서 분리수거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제 쓰던 물건들 잘 활용하고 스티커 떼가지고 씻어서 분리수거하면 그게 또 다르게 쓰일 수 있잖아요. 앞으로 잘 실천해 보겠습니다.
재활용이 된다 안 된다? 된다. 도자기, 자기는 재활용이 된다 안 된다?
탄소 중립 실천하겠다는 서약서거든요. 커피를 만든 연필 기념으로 쓰세요. 이거 가서 읽어보시고요.
예, 저거 여도 약 이름 하나 적어주고 예. 각자 한번 더 읽어보세요.
네. 이제 환경 오염을 좀 줄이고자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자 이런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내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신 어르신들한테 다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보고 본인한테 실천하겠다는 서약서를 쓰는 그런 코너예요.
뭔데?
여기는 지구를 위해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를 실천할 수 있는 걸 여기서 제가 저기 가서 붙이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보세요. 어떤 걸 하는지.
이 탄소 발자국이라 하는 건 뭐?
네, 그러면 드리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저기 가서 붙이세요.
가치가 가치가 장바구니 당연한 거 감사합니다.
제목도 들어가네.
리필 스테이션은 요즘에 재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사용해달라고 하는 건데, 요즘에 저희가 일회용품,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은 사용을 줄이고 텀블러라든지 씻어 먹어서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재사용 가능한 물품들을 많이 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환경보호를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거 많이 동참해주세요.
사진은 이것을 묶어서 사진 찍어 놓고 나중에 흘리는 모습, 앨범 눌러서 사진.
어머니께서 쓰레기를 주우신 다음에 저희한테 쓰레기 주웠다라는 걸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커피 쿠폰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자동차도 좀 괴롭히고 쓰레기도 반납하고 환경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 오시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기분 좋지 뭐. 공기 좋고.
그래, 환경도 친환경도 꼭 지키셔야 되는가?
예, 있어요.
예, 네네네.
평상시에 재활용을 잘 하고 계십니까? 뭐 오늘 서약서 쓰고 다 하셨습니까?
근데 오늘 날씨가 춥고 막 이러니까 혈관이 좀 수축돼갖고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은 편안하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